자, 각의 이등분선은 아주 어려운 공식이 또 하나 있어. 이번 단원은 공식이 엄청 많네. 그지? 여기가 A, B, C가 있는데 요 각이 이등분한 거야. 각이 똑같은 거야. 이렇게 똑같아. 얘랑 똑같은 거야. 각을 반 나눴어 이렇게. 그래서 만난 점을 D라고 하자. 자, 그러면 여기 공식은 뭐냐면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 B라고 하고 여기 C라고 하고 D라고 할게 이렇게. 그러면 공식이 뭐야? A 대 A 대 B, A 대 B는 다시 여기다 쓸게. A 대 B는 즉 이 길이하고 이 길이의 B는 밑변의 길이랑 똑같아. 밑변의 길이의 B인 C 대 D랑 똑같다. C 대 D 이렇게. 자, 그거 기억해야 돼. 다시 A 대 B는 C 대 D. 이거 기억해야 돼. 공식이야, 공식. 좀 어려운 심한 문제 많이 나와. 그림과 같이 세 점이 있어. A, B, C가 있다고 하자. 꼭지점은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각 A 이등분선. 각 A 여기 있다. A 이등분선이니까 반 여기 각이 똑같은 거네. 이렇게 똑같은. 그럼 기억해. 이거 대 이거는 여기 A고 B라고 한다면 A 대 B는 여기가 C 대 D인 거지. 이렇게 C, D 이렇게. 기억할 수 있어? 어. 자, 일단 그 공식 생각나야 되고 각 이등분선이 있다. 이 공식 생각나야 돼. 일단 길이 먼저 구해. 길이 구하고 길이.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는 요 점과 요 점이 거리인 거니까 루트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있잖아. 자, 이 삼을 빼 오 제곱해 이십오 더하기 육 빼기 빼기 육이야. 그럼 십이가 되나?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 이렇게 되겠네. 얼마니? 루트에 백육십구. 어? 이거 제곱수네. 십삼이네. 십삼. 여기 십삼이야. 십삼. 여기가 십삼이야. 길이 구한 거야. 그 다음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 에이씨의 길이는 또 루트 두 점에서 거리 거리는 거니까 이하고 육이야. 육, 육, 육에서 일을 빼자. 육 빼기 일은 사, 제곱 십육. 삼 빼기 육 마이너스 삼이지? 제곱하면 구. 이거 뭐야? 루트 이십오네? 얼마야? 오네, 오 이렇게. 여기 길이가 오네. 아하! 각 이등분선이니까 십삼 대 요거 대 요거의 비는 요거 대 얘랑 똑같다. 그럼 점 D는 뭐냐면 점 D는 선분 비씨에 선분 비씨에 그러니까 몇 대 몇이라고? 십삼 대 오니까 점 D는 선분 비씨의 십삼 대 오 내분점이다. 한 방에 구한다. 즉 B 좌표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이고 C의 좌표가 육, 삼이니까 얘를 몇 대 몇으로? 십삼 대 오로 내분점. 그러면 M 더하기 N이니까 십팔 분의 자, X자로 곱해 X자. X자 곱하면 십삼 곱하기 육 칠십팔인가? 칠십팔. 자, 오하고 얘를 곱해 마이너스 삼을 곱해 마이너스 십오 콤마 십팔 분의 Y좌표 얘랑 십삼이랑 삼을 곱해 삼십구. 그 다음 오랑 얘를 곱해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니 이거? 삼이고 육십삼인가? 육십삼? 음, 계산하면은 얘가 얼마야? 십팔 분의 십팔 분의 육십삼 콤마 십팔 분의 구. 약분 되나? 약분 되지. 여기가 구로 약분 되네. 이분의 이분의 칠 콤마 얘도 구로 약분 되네. 이분의 일 이렇게. 자, 요게 점 D의 좌표.